임영웅님 인물 퀴즈 20문제입니다. 문제 중간에 초성 힌트가 제공됩니다. 퀴즈를 푸시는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2020년 임영웅님이 우승한 TV 프로그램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스트트롯입니다. 2016년 임영웅님의 데뷔 싱글 앨범 타이틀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워요입니다. 임영웅님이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포천시입니다. 임영웅님의 공식 팬클럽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영웅시대입니다. 임영웅님이 가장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메시입니다. 임영웅님이 밀고 있는 인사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건행입니다. 임영웅님의 초등학교 때 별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진달래 꽃입니다. 임영웅님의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엉덩이입니다. 임영웅님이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임풍성입니다. 임영웅님의 2024년 현재 소속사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물고기 뮤직입니다. 임영웅님의 첫 자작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런던보이입니다. 유튜브 1억 뷰 돌파한 뮤직비디오의 노래 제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제 나만 믿어요입니다. 임영웅님의 별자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쌍둥이 자리입니다. 임영웅님의 부캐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임영광입니다. 임영웅님의 첫 단독 예능 프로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마이 리틀 히어로입니다. 임영웅님이 제대한 군 부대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백골 부대입니다. 임영웅님이 처음 데뷔한 연도는 언제일까요? 정답은 2016년입니다. 퀴즈 푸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도 또 놀러 오실 거죠?